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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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자, 오늘 네, 원피스 랜덤 능력 배틀로얄 개인전입니다.
어?
어. 신나지 않나요?
아!
<laughs> 이 자식들 억지 웃음이라니. 자, 일단 오늘 한번 네, 간단하게 능력 소개하고 네, 뽑은 다음에 바로 네, 기본템 지급하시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자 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자, 오늘 네, 사보 그리고 에이스, 루피, 그다음에 도플라밍고, 마젤란, 아오키지, 아카이누, 네, 프랑키, 그다음에 검은 수염 이렇게 있습니다. 네, 상당히 또 S급 능력들이 참 많이 모였는데, 자, 오늘 과연 오늘 서로 어떤 능력 걸릴지. 오늘 근데 오늘 밑자의 본전이야. 다 사기야.
어, 다 좋아.
어, 진짜 다 사기야. 진짜 다 사기야 그냥. 자, 제가 먼저 보겠습니다.
네.
호럿. 아, 프랑키라니.
호럿. 오호, 마그마그.
초록. 아하, 도크 도크. 마젤란.
어?
자, 과연 오, 루피.
오, 루피 루피.
자, 과연 뭐죠?
아,
아, 검은 수염.
좋아요.
어, 도플. 자, 갑니다. 탐주님, 과연? 아, 사보. 아, 초 S급.
세, 세.
자, 유타님 마지막으로. 어, 이글이글.
아, 이글이글.
이야, 상당하네요. 오늘 저는 프랑키 슈퍼하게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기본템 앞에 있는 거 지급 받으시고요.
네.
그 복사해 놓으세요. 복사를 이렇게.
네. 어딨어?
잠깐만, 이거.
이거 발판 다 밟아주셔야 합니다.
얍.
아, 그리고 자연계분들 스위칭 하시고요.
뭐야, 뭐야, 네, 자연계분들 스위칭하세요. 아싸, 나 자연계 아니다. 안 귀찮다.
검은 수염 자연계 아니지 않습니까?
독동열매가 자연계인가?
아니 아니, 독독은 초인계야.
나 뭐, 나 왜 신속이 안 걸리지?
그거 잘, 잘 밟으셔야 돼요.
검은 수염은 자연계 같지 않지 않습니까?
초인계예요. <laughs> 자연계 같은 초인계야. 타격을 입습니다. 그래서 좀 아쉽죠.
인정.
근데 뭐 강력한 씨씨가 많기 때문에. 어어 뭐야 렉. 오씨 뭐야, 야, 막 소환하지 마. 야, 막 소환하지 마. 누구야?
누가 지금 변신했나봐.
어.
마젤란 누구야?
마젤란 누구야? 누가 변신해?
마젤란
마젤란.
마젤란 누구야?
자, 일단 능력 먹고요.
이 영역은 내 거다.
자, 여러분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먹을 거는 어, 호박파이로 동일할게요.
예.
호박파이 어디 갔지?
어.
마이 호박파이 좋았어요. 일단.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통화 쪽내고요. 다 온라인으로 바꾸세요.
예.
예.
뿅.
뿅.
좋았어. 전쟁의 서막이 이르렀다. 자, 과연 오늘은 음 좋았어. 뭐야 뭐야. 아, 통화 이제 끊어졌어? 전장이 시작됐다. 킬타임은 어 아홉 시 오 분부터입니다. 오 분 뒤. <clears throat> 자, 일단은 팔 인인 만큼 네, 개인전에 싸우는 것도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해요. 싸우다가 옆에서 휘말리면은 큰, 큰일 나거든요. 자, 일단 요즘, 요즘 이 집을 자주 오는데, 일단 이 집에서, 어, 뭐야? 뭔 소리야? 내가, 내가 연 소린가? 아, 내가 연 소리에 내가 쫄았구나. 아, 예. <laughs> 내가 연 소리에 내가 쫄았어. 자, 일단 처음에 조력자를 구해야겠죠, 여러분들. 조력자는 상당히, 조력자를 한번 구해볼까? 조력자, 조력자. 여러분들 조력자라 함은 역시 신입이 부려먹기가 쉽습니다. 신입을 한번 부려먹어야죠. 뭐죠? 어, 희망이요? 뭐야, 왜, 왜 나한테 와? 왜 나한테 와? 됐어, 됐어, 됐어. 어, 뭐야, 희망이 형 내 아지트를 알아냈어? 자, 일단은, 아, 뭐야. 여보세요?
아이고, 사이님.
왜요?
뭐 이런 것을 또 아지트로 쓰고 있어.
아니, 이분 어떻게 하셨지?
아이, 사이님?
예? 왜요? 오지 마요.
아, 어디 가요?
왜요?
아이, 같이 팀하자고.
아, 뭔 팀이에요? 팀이 어디 있습니까? 개인전인데. 능력 뭔데요?
아!
아, 아, 독입니까? 하라라라라라라라. <laughs>
하하하하.
아, 뭐, 훅 갑니다, 이거. 잘못 맞으시면은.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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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몰라, 이거?
아, 아, 나 화저발판 안 밟을 것 같아요. 저 화저발판 좀 밟고 오겠습니다. 님도 안 밟으시지 않았나요?
밟았어요.
아, 그래요? 준비가 철저하시네요. 수고하십시오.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아,
왜요?
왜요?
안 밟으셨으면은 팀 할라 했는데.
안 밟았어요, 사실.
유타 때려 도망가기. 아, 아, 어, 낙댐. 아, 아, 낙댐. 아, 아, 낙댐. 이건가? 어, 여기다 화염저 받았다. 받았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느려? 어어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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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다 보였어, 이거.
뭐야, 깜짝이야. 뭐야, 누군데, 누구, 누구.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다, 어어, 나 활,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어차피 킬타임 아니라서 상관없어요.
음, 대저택으로 가야겠군.
같이 가시죠.
아, 왜 오세요?
아이, 팀하자고.
아이고, 팀이에요. 저,
아, 나 이 등 하고 싶어.
아, 싫어요.
아, 왜요?
님은 너무 많이 이겼어요.
뭐요? 아, 사이님 일 등 시켜드릴게.
오, 뭐야?
저 못 믿으십니까?
아니요? 아, 뭐
아, 불.
희망님과의 조언은 상당히 좋지만 질려 질려.
아, 또 질린다니 또, 어? 그런 섭섭한 말투를 다.
아, 오케이. 그러면은 한 명까지는 같이 단합해서 잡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처음에 한 명 잡고 딱, 딱 갈라지기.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뭐 누굴 죽이고 싶습니까?
일단 나한테 처음부터 히다루마를 먹인 탐주.
땀주요? 하긴 요즘 땀주가 땀퍼블 안 당한 지 오래됐네.
탐-
요즘 탐주가 꽤 오래 살아남다.
그래,
그러고 보니까. 어, 탐주.
탐주가 실력이 많이 길렀어, 이거.
탐주가 요즘에 좀, 어, 약간 좀 그러네. 날파리같이 약간 많이 도망다니는 건데. 음, 좋아, 좋아. 그럼 뭐 탐주로 그러면 하시는 겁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제가 탐주를 한번 데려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요즘 탐주한테 통화를 먼저 많이 걸기 때문에 어, 음, 저를 신용할 수도 있겠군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잘하면은. 일단 대저택이 있을 거니까 뭐 이쪽 근처에 뭐 숨어 있으시든지 뭐 안쪽에 숨어 있으시든지.
아, 그럼, 아, 그럼 사인님 아지트에서 기다릴게. 아,
아, 아지트? 오케이, 오케이. 아지트 좋지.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자, 그러면은 아, 뭐 작전 같은 거 없나요? 저희 둘 하면 또 전설의 키위 작전인데.
음. 오랜만에, 오- 안 써먹은 지 오래됐잖아, 구구콘.
아, 구구콘? 아, 나 그거 요즘 애들 다 알아. 면역 생겼어, 애들. 안 돼.
아, 그런가?
어, 구구콘 좀 그렇고,
응.
어, 참깨 스틱으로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장난이고. 잠깐만. 뭐로 가야 되지?
뭘로 가야 될까?
어, 미끼 작전도 썼었고, 구구콘도 많이 썼고.
우리 대범하게 협박 어때?
음, 어?
협박 어때, 협박?
협박?
어.
아, 협박도 괜찮겠네. 딱 데려와가지고. 근데 탐주 능력이 사본데? 그 지팡이로 몇 대 두드려 맞으면 우리 죽을 수도 있어. <laughs> 데미지 십육짜리요. 못해, 못해도 머리통 한 팔십 박힐 텐데 용족관에다가 운 나빠가지고 엔테이 정빵 맞으면은.
아, 그래? 아, 나도 독 있어, 나도 독 있어.
아, 근데 형은 한방 기술이 아니잖아.
아, 그런가?
걔는 한방 기술인데. 직원은 데미지 십에다가 독이 달아.
아, 어떡하지?
십인가 이십이었나? 엄청 셀 거야, 십이나인 기술 계열이. 탐주를 처음부터 겨냥하기엔 좀 세지 않나?
그럴 것 같아. 음.
음, 한 방에 딱 물러서 죽일 수 있는 애가 지금 능력 중에 없네?
<laughs> 어, 다, 다 강하네?
아, 아, 그러니까. 아, 누굴 죽여야 될까? 이십 댐이래, 이십 댐.
무퍼블?
음, 그러면은 무퍼블?
음.
무퍼블이라.
무퍼블도 괜찮긴 하지. 물타, 아니 물타래 씨. 무퍼 무퍼 무동이가 능력이 뭐였지 아까? 에이스였 아닌데 에이스 아니었 에이스였나? 근데 마지막 아니, 마지막 뽑은 애가 에이스고 무동이가 아카이누였나?
어.
아닌데 아카이누 저번에 했던 거고. 무동이 능력이 뭐였지?
무도의 능력이 뭐지?
아니 그것도 모르세요?
아, 고무고무, 고무고무.
아 고무고무예요?
어.
어 뭐야 제일 좋겠네. 어 오케이 아지트로 오셈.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이미 방에서 대기 타는 중.
오케이. 아, 오케이 협박작전으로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팀이라 해놓고 구석에 몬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Hi.
여보세요?
아 무동아 팀 있냐? 아 진짜 사람들이 날 믿지를 않네.
당연하죠.
날 왜 너 내가 날 안 믿는 게 당연하다고?
아, 당연하죠.
어이 왜?
아니, 님 저한테 예? 저번에 한지 모르세요?
아 그 우승시켜준다 해놓고 중간에 죽인 거?
그렇죠, 그렇죠.
아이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아, 뭘 그럴 수도 있어요. 저는 예? 사이님만 믿고 따라왔는데.
아 그럼 이번에 한번 더 믿어보실?
아, 진짜.
아 근데 그때도 나 때문에 한 삼 등까지 갔잖아. 사 등인가
삼 등이요?
아닌가?
아니, 무슨 소리예요?
아 오케이 무동 나랑 너 나랑 전설의 전설의 키작전 같이 해보고 싶지 않았어?
아, 그거 약간 부럽긴 했죠.
어 한번 해볼래 오늘? 구구콘 어때? 구구콘 유타 한번 죽이자.
아, 어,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무동이 아 딱 역시 만날 줄 알았어. 역시 역시 무동이.
아,
자 무동아 일단 우리 저번에 그 아지트로 같이 가자고.
아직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차나 좀 마시면서 얘기를 해야지. 내가 또 차 한 잔 줄 테니까. 아 이거 뭐. 아 무동아
예.
일로 와봐. 사실 여기에 나의 조력자가 있어.
예? 아니, 어, 왜 저기, 뭐, 희망님.
아 무동아 일단 아 나의 조력자야. 일단 희망이 형 섣부른 행동 안 한다는 거 알고 있잖아. 알지 알지.
아니, 사이님 말만, 사이님이 예? 말만 했으면 얼마든지.
아 왜? 그래서 안 믿겠다고 지금?
아, 예, 그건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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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요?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어?
말투가 갑자기 왜 그렇게 변해요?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알았어 일로 와 일로 와.
희망님.
자, 일단 희망이 형을 초대할게.
아, 일로 나오세요, 희망님.
어 형.
어, 어.
어 야, 일단 일단 서로 때리지 마. 어, 일로 와. 무동 일로 와, 일로 일단 들어와. 아 희망이 형 나가 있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가 있어 나가 있어. 희망 나가 있고 무동 너만 들어와 너만 들어와.
나 나가 있을게. 나, 무덤 들어가, 나가 있을게, 나.
아 진짜 진짜 어 진짜 어 진짜.
아, 저 진짜 제발 죽이지 마주세요. 살고 싶어요. 어, 어, 야, 저,
야 막아 막아 형 막아.
뭐 하세요?
어, 도망가.
아 죽이는 거 아니야 무동아. 무동아 다 널 위해서 이러는 거야 무동아.
<laughs> 제발요.
어 너 죽인다. 죽여 죽여. 어 가만히 안 있으면 죽여. 어
어?
아, 네.
진짜 죽인다. 어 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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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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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다시 들어가 들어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진짜 저 진짜 제발 부탁.
들어가. 뭐야 탐주 뭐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너 들어가 빨리 들어가
들어가.
<laughs> 저 최근에 진짜
들어가 들어가
어,
너무 많이 죽었어요.
들어가.
네네네네.
어, 안 가, 빨리 안 가!
들어가. 들어가. 창문 다 막아, 형. 창문 다 막아. 어, 너 어디 막 뛰어내리면 죽어.
어, 야, 무동이 어딨어, 너?
어?
어, 야.
어디 있어? 어? 가만히 있어.
어, 어, 도망갔어, 도망갔어.
어, 뛰어내렸어! 이게, 아니, 잠깐만. 일로 와, 이 자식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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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야, 일로 와.
어? 일로 와.
약간, 아, 오케이, 오케이. 또,
들어가, 들어가. 빨리 자진해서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들어가.
어, 어, 무동이 이거.
무동이 이거.
아니, 왜 그러세요?
아, 빨리 들어가. 아니, 어, 왜 삼 층으로 올라가. 내려와, 내려와.
아니,
내려와.
아, 어? 아, 안 내려와?
어?
아니, 아니,
빨리 내려와. 이 층으로 들어가. 진짜 죽기 싫어, 너?
아, 아, 아,
아, 뭐야!
오!
야, 씨, 탐주 죽여! 미쳤냐? 탐주야?
좋았어, 혼틈.
이씨, 너 일로와. 넌 마이크도 없이 죽여주마. 아, 뭐야, 이거!
탐주야, 고맙다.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탐주 뭐야, 갇혔어.
아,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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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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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주 통화에 초대해봐.
아,
빨리!
알았어.
아, 개미지옥. 야, 이거! 아, 블랙홀 풀어놔야지. 뭐 하는 거야.
아,
아, 잠시만요. 아니, 블랙홀 이거 원래 블랙홀사가 없는데 누가 깔아놓은 거야?
아니, 이거, 이거 아니잖아.
검은수염 누구야? 아, 두돌이 형.
아,
기다려봐. 이 형 초대해야겠어. 아, 잠깐만. 룰을 모르네. 한계 범위를 넘었어. 이걸 깔고 돌아다니는 게 어딨어. 아니, 형님, 이거 치워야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우리 나 지금 라비데이션을 그 써야 되는데 안 써져가지고 우유 먹고 다시 먹고 있었어.
어. 아, 이거 빨빨 치워줘야죠. 이걸 깔아놓으면 안 돼요, 길에다가 원래.
아, 이거 라비데이션 쓸라 했는데 안 써져가지고 우리 당황해가지고 야, 이- 우유 먹고 있는데 갑자기 와가지고.
음. 아, 오케이. 일단은 기다려봐요. 탐주, 탐주야. 탐주야? 다시 살아나거라. 아니, 우리 다 파리지옥으로 들어가가지고 다 죽을 뻔했네.
그니까.
아, 미안 미안 미안. 아, 내가 내가 실수했어.
오케이, 오케이. 나, 아, 오케이, 오케이.
갑자기 능력이 안 써져가지고.
일단 나가십시오. 아, 무동이 도망갔다. 아씨!
아!
아, 무동이 도망갔어. 아, 두돌이 형, 아! 아, 두돌이 형, 아!
아, 두돌이도 모르는 거 만들었어.
우리의 작전을.
아, 협박작전 진짜.
이거 하나 드시죠.
어.
검수염 때문에 많이 달았을 텐데. 아, 얘들이 좀 건방지네. 얘기하고 있는데 탐주가 우리를 때리고 도망가? 탐주 한번 통화 초대해야겠군, 내가.
아허.
나 따로 통화 좀 하고 올게. 안 되겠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내가 단판 승부를 한번 내고 오겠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탐주야?
네?
아니, 많이 컸네? 이제 막, 어, 형들 얘기하는데 말이야.
<laughs>
이제 막, 어, 위에서 막, 어? 엔테이도 쓰고, 어, 탐주 많이 컸어. 어.
아이, 그게 아니죠.
내가 그리고 방금, 어? 블랙홀 저, 저것 때문에 내가 안 때리고 있었는데, 어? 야, 이거, 은혜를 원수로 갚으려고.
아니, 그게 아니고요. 아, 아, 아니, 그게 아니고요.
제가 무동, 무동님 잡는 것 같아서 도와드리려고 한 거예요.
뭘 도와줘.
그래서 가지고.
무동이는 안 때리고 우리가 다 맞았구만. 나 피 열네 칸 달았어.
아, 진짜요?
어, 개 많이 달았다고. 쟤 누구야?
아, 이게 다 바빠 입고 있어서 그거예요.
십자가다. 어.
잘 모르겠어요.
<clears throat> 너 나랑 일 좀 해야겠다.
누가 누구. 누구죠? 오늘은?
마인고 오른쪽으로 와라.
아, 알겠습니다.
편의점으로. 빨리 와.
네, 와 있어요.
제, 죗값을 받아야겠지. 나에게 일로 와봐.
후 처리하면 되는 거죠?
일로 와봐. 어딨어 너?
저 그때 맥도날드.
나, 아니 맥도날드 말고 오른쪽 임마!
아,
아, 정면으로는 왼쪽이지. 일단 내 그쪽으로 가마. 아, 일단 무동이를 잡아야 돼. 무동이가 도망갔어.
제가 잡겠, 네, 네,
무동이를 데려와야 돼. 이거 무동이랑 연락해서 내가 희망이 형이랑 대화하고 있을 테니까 잘 어디 있는지 데려와.
알겠습니다. 네, 네.
알았어?
설마, 아, 네. 저만 믿으십시오, 형님.
어, 내가 무-, 희망이 형이랑 통화 초대해 줄 테니까 여기다 통, 통화 초대해 놓을 테니까 무동이 찾자마자 바로 통화 들어와서 어디 있다고 바로 신고해.
네, 네, 네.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빨리 갔다 와. 무동이랑 통화하고 와. 희망이 형?
응?
어, 탐주를 심어놨어. 무동이 찾아오라고.
아, 탐주 이거, 어?
아니야, 아니었으면 탐주는 죽었어 지금 내 손에.
그러게 말이야.
슈퍼하게 죽었다고.
슈퍼 사이.
슈퍼 프랑키, 슈퍼 사이, 사랑키. 뭐가? 아, 도피, 점프. 아, 일단 좀 도서관에서 책 좀 읽어야겠군.
아니, 책 읽는 남자였어?
책 읽는 남자 희망입니다. 오랜만인데. <laughs> 옛날 럭키배틀 영상에서 많이 볼 수 있었던 대화지.
아, 그렇지, 그렇지. 난, 나, 나 씨지브이에서 영화 좀 보고 있을게.
아, 오케이. 아, 뭐 바로 앞에 있네요. 이거 뭐 바로 그냥 여차하면 바로 모여서 죽일 수 있겠는데?
아, 그래?
어, 기다려봐. 무동이가 쉐키가 지금 무동이를 찾아 찾아 제끼자 그냥. 탐주가 우리 이렇게 하자.
그럴까? 응?
탐주가 먼저 못 찾으면은 우리가 먼저 찾으면 탐주를 죽이는 거고, 무동이를 먼저 찾으면 우리가 먼저 찾으면은 탐주를 죽이는 거고, 탐주가 무동이를 먼저 찾아서 우리한테 신고를 하면은 탐주를 살려주는 거야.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때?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일단, 일단, <clears throat> 흩어져서 시작해보자고.
무동이가 자주 가는 곳 일 등 마인고. 일단 마인고부터 간다.
어, 나 일단 탐주 봤어.
탐주 봤다고?
어, 오오오, 뭐야, 뭐야, 뭐야.
왜 왜 왜 왜 왜?
어, 어디서 마구마구 열매가.
어? 마그마? 아, 야, 무동이는 그거야. 무동이 능력 아까 뭐라? 아, 고무고무였지?
어,
아, 얘 잽싸게 튀겠네. 이거 낙댐도 없어가지고.
그니까 말이야.
어.
오, 탐주, 아, 놀래라, 씨.
나 교실에 숨어있을지도 몰라. 교실에 하나하나.
나 혹시, 일단 대저택에 있을지도 모르니까 난 대저택 가볼게.
교실 하나하나 뒤져야겠어. 없고. 간혹 교실 안에서 쭈그러져 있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어. <laughs> 뭐라고?
바로 나였지 옛날에. 어, 무동이가 웬일로 마인고에 없어. 맨날 여기서 있다가 고무고무 같은 막 낙댐 없는, 낙댐 없는 애들 캐릭터로 쓱 하고 내려왔는데.
그니까, 그니까.
아! 만화고기 개꿀?
흐흠. 또 이거 어디 있을까?
숨어 있어 내가 볼 때는. 어, 이거 이거 일 부 안에 안 죽을라고.
그니까 말이야. 아,
일 부, 일 부 지금 어? 일 분 남았는데 말이야. 어디 갔어? 무동아 놀자. 만날까 잠깐? 무동이 어디 갔지?
어디 있을까? 어? 잠깐만.
응 싫어? 건방지구만 이거. 무동이 얘 의외로 다른 집에 있을지도 몰라.
아, 놀래라.
아 맞다. 지하, 의외로 지하철에 있을 수도.
어?
어 방금 마인고 옥상에 올라왔는데 못 봤다고?
어?
여보세요?
왜 찾냐?
아니, 저분이 눈치 깠나봐요, 이미. 막 아무, 아무랑 팀하기.
아니 그래도 찾아야지 임마.
그러면 제가 목을 갖고 오겠습니다.
무동이 찾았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어디 있어?
마인고 옥상.
그죠?
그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목을,
마, 마인이라는 데 있어. 일단 탐주야 통화 다시 걸게.
네.
일단 다, 다 쪽내고 무동이만 어 무동이 찾아 죽여.
네네. 네. 네.
는 무슨 탐주야. 탐주, 탐주 제껴.
어, 어. 아, 탐주 어디 있어? 탐주 어디 있어?
안되겠다. 아 제끼기 전에 이 부를 아, 일 부 한번 끝내지. 어 뒤에 누구야?
나야, 나야.
아 깜짝이야. 아 네. 어 여기서 어둠의 그림자가 막 <laughs> 어, 어, 검은 수염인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일단 일 부를 여기서 마치고요. 네, 이 부 때는 무동이를 과연 제낄 수 있을 것인가. 네, 유튜브 보신 분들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이 부로 넘어가겠습니다. 뿅.